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떠나게 된 어딘가의 여행. 열려라 집게. 부산. 여기 맨 밑에 있는 거 보이시죠? 저는 라오스를 가요. 라오스를 가는데 혼자 가요. 친구는 내일 오고. 어, 잘못 들어왔다. 아, 또 버벅이고 있네.
좌석 창가 쪽 자리 있어서 창가 쪽으로 해드렸고요.
어유, 감사합니다.
오늘 라오스까지 짐 한 개 보내드리고 사십이 번 게이트로 여섯 시 반까지 와주시면 되세요.
네. 네네.
출발 시간 십 분 전에는 탑승 마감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게이트 와주세요.
네네. 이거 타고 막 움직여야 돼요?
아니요, 트레인 안 타셔도 되고 오 번 출국장 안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사십이 번 찾으실 수 있어요.
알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떨린다 이제. 혼자 가니까 뭔가 좋아요. 좋고 뭔가 좀 버벅거리는 것 같고 좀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오, 실물이 더 잘생기셨어 막 이러면서 인사 반갑게 하고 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 비행기인데 지금 여섯 시예요. 저가 비행기 <laughs> 타고 가면 먹을 거 안 주죠. 근데 뭐 여기 비싸겠죠? 원래 비싸요. 예, 클래식 왕돈가스 하나 주세요. 네. 네. 막간을 이용해서 예를 들면 여기 출발 시간이 십구 시, 십구 시죠. 오후 일곱 시, 일곱 시에 출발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일곱 시에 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뭘 보셔야 되냐면 boarding time, boarding time 십팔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비행기 문이 열린다. 아셨죠? 출발 시간 십 분 전에 문이 닫혀요. 그래서 적어도 여섯 시 오십 분까지는 뛰어가서 타야 됩니다. 아셨죠? 굳이 조금 더 비싼데 왜 공항에서 밥을 사 먹냐? 비행기 타기 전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비행기 안에는 더 비싸니까. 뭐 라면 하나 조그만 거 요만한 거에 막 오천 원씩 하죠. 아니, 여기 들어왔을 때가 여섯 시여가지고 되게 여유가 있다 아까 그랬잖아요. 그래서 좀 여유 있게 밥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벌써 이십오 분이에요. 이십십 분 안에 먹고 나가야 움직여야 되는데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 거의 여섯 시 삼십 분이 다 됐는데 빨리 십 분 안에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뭐야, 또 포크가 없어 이씨. 십 분 안에 먹어야 됩니다.
또 비행기 타고 얼마 안 되잖아? 또 배고프다 이제. 미쳤죠? 늦었어, 늦었어. 큰일 났다. 아, 다행이다. 네.
계속 소지해서 앞으로 가주세요.
네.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라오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태국 갔을 때 타이항공이 진짜 좋았던 겁니다. 밥도 주고 앞에 영화도 나오고 오락도 하고 좌석도 넓고 좋았는데.
Thank you for waiting, dear passengers. We'll be taking off soon. Please check your seatbelt to securely fastened.
와, 라오스 뭔가 거의 다 내려왔는데 이상합니다. 뭔가 다 벌써부터 보이는 게 시골집 같은 느낌. 으악. 도착을 했네요. 아우, 너무 빡세. 나 근데 뭔가 왜 되게 두꺼운 것 같지? 구십 도로 엄청 잠만 잤어요. 아무튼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왔고 짐 찾고 핸드폰 유심칩 끼고 그리고 환전. 아, 환전을 지금 얼마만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왜 자꾸 기억이 안 나. 지금 제가 지금 멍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환전하고 유심칩 바꾸는 거 아셨죠? 아, 뭘 아셨어요. 내가 해야지. 신기하네요. 일단 이곳은 밤 열 시 반 정도이기 때문에 아, 비도 오고 지금. 라오스에서의 첫 이미지. 입국 심사할 때 사람들이 뭔가 조금 더 훈남 훈녀였다.
ten giga, ten mini call. If you pay dollar or I give you this one, the same price, fifteen gigabyte, fifteen mini call. You have more data.
Okay, what's the difference?
More data, fifteen gigabyte, ten gigabyte.
Yeah, but same price, two dollar.
Yeah, yeah, yeah. This one is better for you. Yeah, you have more data.
And USIM, please.
You see how many days, sir?
Is that five G?
Yeah, five G.
Exchange shop there?
Here is okay change.
Yeah?
Yeah, yeah, yeah. One dollar for you.
One dollar.
Yeah. You need to change how much?
So how much is totally?
Yeah.
How much?
Total, yeah.
와우, 이거 쉽지 않다. 제가 백 달러에
Goodbye, you see. You need to welcome.
이거 제가 비싼지 안 비싼지 모르겠는데 How can I, how can I say thank you in Laos?
Top time.
ຂອບໃຈ.
Yeah.
ຂອບໃຈ. 이렇게. 여러분, 제가 외국에 오래 살았잖아요. 오래 살고 이런저런 경험이 많은데 해외 항상 조심해야 돼요. 조심한다기보다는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무슨 일이 벌어지진 않을까. 뭐 나쁜 일 말고 주변에 항상 물건을 가깝게 두고. 와, 어렵게 어렵게 택시를 탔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비는 오고. 십만 깁, 십만 깁이면 한 오, 육천 원 되죠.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공항에서 가깝네요. 한 십육 분, 십칠 분 거리. 그래서 엄청 잘 탔습니다. 일단 라오스의 밤거리. 아니, 아까 비행기에서 내릴 때 보니까 내리는 이 풍경이, 모습들이 뭔가 높은 건물들, 뭐 깔끔해 보이고 이런 건물들이 안 보이는 거야. 지금 라오스 시간으로 열한 시 십오 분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다들 꺼 있긴 하네요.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체크인을 할 거고요. 아유, thank you very much. Hello. Welcome 주스도 주네요. Is there any restaurant open now?
Uh, no, sir, it's closed. But there is seven eleven nearby from here. It's just from that way.
seven eleven. Is it far from here?
Um, it's around uh, five meters.
Five minutes. Okay. Can I can
five hundred meters, sorry, five hundred meters.
five hundred meters.
It's just, that's it.
Okay. Or do you have any application in Laos for delivery?
Mm, By twelve midnight, it will be closed. But most of the restaurants here will be closed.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very much.
This is uh,
Mm-hmm.
어, seven one six. 와, 여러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 먹을 데가 없다고 그러는데요? 다 닫았다고? 하, 이 라오스라서 그런가? 이거는 하이네켄은 이만 깁이에요. 이만 깁이면 이만. 얘는 천이백 원. 얘는 구백 원? 이게 맞아요? 막 먹어야 되나? 몰라, 이씨. 먹어, 하이네켄. 아니다. <laughs> 싼 거 먹자. 저 구백 원짜리 beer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왔으니까 먹어야지. 아우, 좋다. 반 정도 더 싼 것 같아요, 라오스가. 헉? 라오스를 이제 와야 되나? 이제 라오스의 왕자가 돼야 되나? Cheers. 대박인데? 바로 내일부터 현지 적응하러, 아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 현지 적응하러 가보겠습니다. Excuse me, can I borrow the umbrella?
Umbrella, I will check it
So five minutes or
five hundred meters only.
five hundred meters only? Okay.
Nearby, not too far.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가서 먹을 것도 좀 사오고, 그리고 마사지 샵도 좀 애매하네, 여기는. 마사지 샵이 있는데 문을 다 닫았어요. 태국하고 좀 다른 점 같긴 해요. 와, 아무것도 없습니다. 버스도 있고. 제발 빨리 나와라. 제발. 드디어 세븐일레븐이 나왔다. 와, 세븐일레븐. 한 십 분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뭐 있나 좀 볼까요? 빵. 와, 맛있겠다. 김치볶음, 돼지불고기. Excuse me? Can I eat ramen? Do you have a hot water?
Yes, we do.
오케이. 너무 촌스러운 질문을 했나요? 세븐일레븐인데? 그죠? <gasps> 한국 라면이 엄청 많아요. 불닭볶음면, 신라면까지, noodle soup? 이런 거?
제가 좋아하는 마마의 오케이. 새우탕면? 이건 이제 새우탕면 같아요. 뜨겁고 매운 닭, 구운 닭. 자, 여러분, 이런 데는 많이 팔린 걸 먹어요. 많이 팔린 거. 그래서 이건 이미 다 나갔고 이게 그나마 많이 팔렸어요. 이건 먹어봅시다. 햄, 햄, 똠양꿍. <laughs> 똠양꿍 먹을까? 오케이, 오늘은 라면 말고 똠양꿍에다가 닭에다가 김밥을 먹겠어요. 됐죠? 네, 이렇게만 먹읍시다. 너무 싸요. 이거 근데 이렇게 결론은 싸서, 태국을 내가 많이 가봐서 아는데 싸서 더 산다니까? 돈 더 쓴다니까? 예. Can I eat there? Can I eat? 사십만 원이니까 이만 사천 원 조금 안 되네요. 아, 이제야 먹을 수 있습니다. 모르겠다. 아, 환경 호르몬 때문에 저는 절대 안 먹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첫 끼 똠양꿍, 닭봉, 김밥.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아, 고향의 맛. 음. 그래서 내가 그 돈가스 그렇게 열심히 먹고 온 거야. 아까 공항에서. 아까 먹었던 비어라오. 비어라오. 아, 방금 방금 샌드위치까지 먹었어. 샌드위치까지. 이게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이게 두 개처럼 보이는데 두 개로 먹고 이게 하나로 먹어. 이게 먹을 줄 아는 사람이 맛있다. 맛있어. 아, 아, 아주 좋다. 아주 좋습니다.
So no automatic.
Yeah, yeah. อัตโนมือ
It's manual. Okay. 귀여워. <laughs> Okay. Do you have a big, big?
Oh, don't have.
Only, only that one? Okay. Thank you. 귀여워. 따라라랄라. 따라라라라. 여러분, 저는 지금 욕조 안에 있습니다. 뭐 이렇게 깔 수는 없지만 뭐 보여드려야 믿겠습니까? 뭘 <laughs> 보여드려야 믿어? 내일은 뭐하고 놀지? 친구가 오면 이제 뭘 하고 할지. 반신욕을 좀, 좀 즐기고 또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는 내일 한 열두 시 정도에 도착이라고 해가지고 뭐 일어나서 조식 먹고 뭐 왔다 갔다 커피 한 잔 먹고 하고 이러면 친구 올 것 같아요.